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그림 영상을 찍어서 가지고 왔는데요. 어, 음, 그림을 어, 그동안 그리지 않았던 거는 음, 또 다른 다양한 걸 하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하고, 음, 그림을 계속해서 그리다 보니까 뭐 요즘 인형에 푹 빠져 살고 있잖아요, 제가. <laughs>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자 뭐 인형 같은 걸 보여드린 거기는 한데, 응. 뭐 그림은 약간 그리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게 있었긴 했어요. 응. 근데 제가 그림을 다시 그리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, 최근 제가 마인크래프트 의인화 제가 그렸었던 것들 있잖아요. 블럭이든 몹이든 의인화 시켰던 그림들, 그걸 제가 제 그림을 제가 봤는데 어, 그림이 다시 그리고 싶더라고요. 보고 나서 아! 다시 그림을 그리고 싶어! 라는 충동이 턱 하고 <laughs> 몰려와서 다시 그리게 되었어요. 어, 아무튼 그래서 마그마 블럭을 선택하고 의인화를 한번 그려봤는데요. 약간 털털하고 터프한 여자 느낌? 음, 약간 불이랑은 도, 또 다른 느낌을 내고 싶더라고요. 음, 용암이랑은 또 다른 느낌? <laughs> 어, 아무튼 음, 나중에 용암으로만 가지고 의인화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블럭이잖아요? 약간 흐르는 듯한 느낌의 어, 물 의인화의 반대 용암 의인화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무튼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!